재미있어요. 하나도 안 더워요. 배가 아파.
수영을 하기 전에는 샤워를 하고 준비 운동을 하고 꼭 들어가야 합니다. 수영모나 수영복을 꼭 착용하고 몸이 추워지거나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바로 수영을 중지해야 하고요. 이 수영은 50분 하고 10분씩 쉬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. 아이들은 물에 들어가서 10초간 물을 먹으면 뇌사 상태가 온다고 합니다. 5세 미만의 아이를 데려오신 분들은 항상 아이의 곁에서 아이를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